<coughs> 빠르게 일단 NBA 두 경기랑 언어 보러 가셨구나. 그리고 해축 4경기인데 오늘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조금 최대한 안전하게 잘 못 맞추더라도 손해를 덜 볼 수 있게끔 조합을 짰고, 어쨌든 뭐 먹는다는 마인드긴 합니다. 어쨌든 분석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이애미 대 필라델피아, NBA 플레이오프 2라운드 5차전이고요. 지금 시리즈는 2대2 동률입니다. 지난 1차전, 2차전 두 경기 연속 마이애미가 홈에서 잡아냈고, 필라델피아가 3차전부터 엠비드가 복귀하면서 또 내리 두 경기를 연달아 잡아내면서 지금 시리즈는 어느덧 동률이 됐고, 이제부터 엠비드는 뭐 나옵니다. 계속 GTD가 떠있긴 하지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뭐 마이애미 쪽도 GTD가 많이 떠있긴 하지만 대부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 이제 드웨인 데드몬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약간 감기 쪽 그런 걸로 결장을 했었는데 오늘 뭐 어떨지 모르겠으나 제 생각에 나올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보이시는 그 GTD 화면에 잘려 있는데 스트러스랑 개비 빈센트도 GTD예요. 제가 <laughs> 밑에 잘려가지고 이게 적어드립니다. 얘네도 GTD인데 뭐 당연히 나오겠죠. 마이애미 항상 그렇듯이 나오고, 어쨌든 지난 4차전은 이 두 팀이 조금은 다른 경기를 했어요. 필라델피아 홈에서 펼쳐졌던 가장 최근에 있었던 4차전은 마이애미가 이제 데드먼이 아웃이 돼서 그런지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스몰 라인업으로 나왔어요. 뭐 뱀 아데바요를 빅 맨으로 쓴다든가. 아, 특전사님 보내드렸어요. 글자만 왔습니다가 무슨 말씀이시지? 아, 글자만 갔어요? 그렇구나. 알맹이를 빼놓고 죄송합니다. 다시 <laughs> 보내드릴게요. 무슨 소린가 했네. <clears throat> 다시 보내드렸고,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저번에 해주셨잖아요. 감사합니다, 특전사님. 어쨌든 드웨인 데드먼이 지난 경기 약간 몸이 안 좋아서 결장을 했었고, 마이애미는 PJ 터커를 one big으로 쓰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상당히 좀 스몰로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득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던 마이애미의 어쨌든 그런 전술적인 포인트가 있었고, 상당히 뭐 달리는 경기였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몰로 나오거나 뭐 PJ 터커 one big으로 나오면서 솔직히 엠비드 상대로 이게 되겠어요. 빠르게 파울 트러블에 걸렸고, 뭐 터커도 그렇고 뱀 아데바요도 그렇고 빠르게 파울 트러블에 걸리면서 좀 필라델피아의 공격, 특히나 이제 터커까지 빠지니까 하든을 제어할 선수가 없다 보니까 하든이 펄펄 날았던 경기고, 뭐 라우리가 부진하고 마이애미의 뭐 스트러스나 벤치의 뭐 히로 같은 슈터들은 거의 뭐 저점을 찍었다. 제가 보는 4차전은 저점.
고점 기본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마이애미 기본적으로 3점이 상당히 중요한 팀인데 3점 성공률이 30%도 안 됐고요. 필라는 거의 50% 가까이 됐어요. 좀 당연히 필라델피아가 잡은 사이즈의 경기였고 그거에 비해서 점수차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났다. 특히나 어쨌든 마이애미가 지난 1차전이고 2차전이고 홈에서는 좋은 야투감을 보여줬던 걸 감안하면은 지난 3차전, 4차전보다는 홈에서 야투 반등이 그래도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지미 버틀러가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어요. 제임스 하든이 4차전에 엄청 잘했다곤 하나 그거는 마이애미 어쨌든 전술적인 포인트에서 하든이 잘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든이 그냥 잘한 건 맞는데 저 사이즈에선 당연히 잘해야 되는 상황에서 잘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든이 살아났다라고 보기엔 제가 볼 땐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 어쨌든 지금 필라델피아는 외곽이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데니 그린이 지금 3점이 잘 들어가고 있는 가운데 타이블의 출전 시간이 많이 줄었고, 이게 데니 그린도 지금 이 선수의 3점 야투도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애미 원정에서 얼마나 넣어줄 수 있느냐 뭐 이런 싸움으로 될 것 같은데, 저는 마이애미 승 봅니다. 마이애미 승을 보고 어쨌든 핸디캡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3.5지만 굉장히 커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이게 보통 일반승이랑 보통 3.5 정도 하면 뭐 파작이랑 해서 하면 같이 뭐 그래도 마이애미까지 해주겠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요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마이애미가 야투 반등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필라델피아 꾸준히 그래도 3점 야투가 그래도 지난 경기들에 있어서는 괜찮았거든요. 뭐 특히 지난 경기에서. 그래서 팍팍 죽는다고 보기 어렵고 야투감 자체도 어쨌든 마이애미도 살아나야 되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까지 살아날지 모르겠다. 지난 원정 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너무 안 터졌었기 때문에 뭐 핸디를 물기에는 조금 저는 부담스럽다고 보여주고 일반승 정도 봅니다. 일반승 정도 보고 어쨌든 간에 저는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마이애미가. 갑자기 더 얘기할 게 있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느낌인데, 하도 이 경기에 대해서는 얘기할 포인트가 많아가지고 무슨 얘기를 또 하려고 그랬지? 뭐 생각났는데 별 중요한 얘기 아니네요. 넘어가고 마이애미 승 봅니다. 두 번째 경기로 피닉스 대 댈러스. 오늘 NBA도 좀 어려워요. 어렵고 어제보다는 확실히 좀 어려운 느낌이고, 자, 일단은 요것도 당연히 지금 2라운드가 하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2라운드고요. 지금 시리즈는 댈러스가 홈에서 또 잡아내면서 2대2로 맞춰줬습니다.
결국 두 팀 다 홈에서 이겼었던 경기고, 지난 경기에서는 일단은 뭐 사실 피닉스는 자멸했어요. 자멸했다는 표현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크리스 폴이 뭐 빠르게 파울 트러블에 걸리면서 출전 시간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고, 뭐 데빈 부커나 여러 선수들이 고군분투하긴 했습니다만 역시 폴이 빠진 피닉스, 뭐 에이튼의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벤치의 캐메론 페인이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애초에 부진하잖아요. 정규도 그렇고 플옵도 좀 부진한 흐름에서 결국 빈자리를 메꿔주지 못했다. 뭐 캐메론 페인이 들어와 있을 때 뭐 돈치치나 이런 선수들한테 애초에 사이즈도 밀리고 피닉스가 그냥 질 수밖에 없었어요. 폴이 빠진 순간 질 수밖에 없었던 경기에서 패배를 했고, 여전히 이제 미칼 브리지스나 여러 선수들이 돈치치를 못 막고 있어요. 돈치치는 못 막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시리즈마다 돈치치는 그냥 절대 못 막아요. 피닉스는 절대 못 막는 상황에서 결국에 돈치치의 득점을 제어할 것이냐, 돈치치로부터 파생되는 득점을 제어할 것이냐, 피닉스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뭐 어떤 식의 뭐 돈치치를 제어하던 그로부터 파생되는 뭐 피니 스미스나 뭐 벤치에 뭐 클레버나 베르탄스, 뭐 레지 블록 이런 선수들 3점을 제어하나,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 어느 정도 실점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피닉스고, 피닉스가 기본적으로 수비적으로 댈러스를 더 잘 막기는 제가 볼 땐 좀 힘들 수 있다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아유, 성수님 고맙습니다. 좀 보내드릴게요. 어쨌든 그런 사이즈로 보고 결국에는 피닉스가 지난 경기에서 3차전, 4차전에서 보여줬던 그런 공격적인 부분에서 얼만큼 좀 정신을 차리고 댈러스를 공략할 수 있느냐가 좀 포인트 같아요. 뭐 지난 경기는 뭐 CP3가 너무 좀 안일했었고, 지난 경기도 솔직히 좀 많이 부진했었던 가운데 어느 정도로 공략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 잠시만요. 라고 봤을 때 저는 확실히 피닉스가 어쨌든 홈으로 돌아왔고, 지난 경기는 사실 콜 자체가 좀 소프트했어요. 그러니까 뭐 별로 파울성이 아닌 것 같은데 뭐 약간 정규 느낌이 났죠. 그러다 보니까 폴이 더 빠르게 파울 트러블에 걸렸고 한 모습인데, 제가 먼저 보는 가능성은 오버예요. 오버. 기준점은 더 떨어졌어요. 지난 경기도 그게 오버가 나왔잖아요. 사실 지난 경기도 제가 오버를 봤는데 뭐 폴이 후반전에 거의 뛰지를 못했으니까 사실 폴만 있었어도 그냥 오버 나왔을 거예요. 지난 경기도. 근데 어쨌든 후반전에 이제 댈러스는 3점이 좀 쉽고 뭐 피닉스는 공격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뭐 언더가 극장 언더가 떴는데, 이번에 다시 오버가 나올 만한 사이즈다. 댈러스가 기본적으로 100점 중반대 최소까지는 아니고 이번 시리즈 지금까지의 내용적인 부분을 봤을 때 100점 중반 정도는 뽑을 수 있다는 생각이고요. 어쨌든 피닉스가 홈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폴이나 부커나 특히 폴이 더 해줄 수 있는 부분에서 뭐 좀 많게는 110점대나 뭐 이렇게 뽑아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버 가능성은 기본적으로 좀 높다고 생각을 하고, 승리는 피닉스 승을 봅니다만 사실 그렇게 크게 메리트는 없잖아요. 좀 짜니까. 뭐 피닉스 승 간다면 오케이입니다. 오케이인데 핸디로 접근했을 땐 저는 댈러스 프렌 쪽을 봅니다. 물론 좋아 보이진 않아요. 피닉스의 어쨌든 홈이고 폴이 된통 당한 만큼 또 이악 물고 나왔을 때 지난 뉴올리언스전에 굉장했었던 모습, 그런 또 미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다. 다만 제가 볼 때는 조금 힘이 빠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나이가 좀 있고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좀 힘이 빠진 느낌이 조금 있긴 하다. 오히려 이제 시리즈가 후반으로 갈수록 돈치치가 지치는 그림이었었는데, 지치는 그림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수비를 하고 있는 미칼 브리지스가 지금 지쳐가고 있고, 뭐 폴도 지쳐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좀 피닉스 쪽에 기조가 제 생각엔 좋지 않아요. 진짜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어서 6.5 그렇게 좀 제 생각보단 커요. 저는 한 4.5, 5.5 정도 예상했는데 6.5 정도 받았다면 댈러스 프렌 쪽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먼저 보이는 건 오바입니다. 오바. <clears throat> 댈러스는 기본적으로 피닉스의 방패를 뚫을 수 있는 상황에서 피닉스가 자멸하지 않아야 돼, 결국에 댈러스 이기려면 지난 경기들처럼. 근데 충분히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원정에 있어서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도 메타라고. 이제는 둘 다 기도 메타예요. 댈러스는 3점이 안 터져야 되고, 3점이 근데 터프 샷이나 좀 어렵게 던지는 것도 아니에요. 워낙 잘 조립해서 오픈 찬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 생각에 최소 40% 이상 다시 가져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버를 본 거고, 피닉스도 원정 경기에서는 좀 안 들어가는 모습이었고 뭐 폴이 안 좋고 하다 보니까 미드레인지 효율도 좀 떨어지고 했었는데 홈에서는 분명히 반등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축구 들어가기 전에 잠시만요. 성수님 몇 번 후원하신 것 같은데 메일이 없네. 자, 메모를 안 해놨나? <laughs> 잠시만요. 제 메일이 없는 것 같아요. 처음 후원하셨나? 어쨌든 그 메일 좀 부탁드릴게요. 뒤에는 이제 그걸로 해가지고. 아, 루크님도 고맙습니다. 후원 보내주신 분들 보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루크님은 보여드렸고 성수님은 그 메일 그 주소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잠시만요. 뭐 꺼드릴 테니까. 어쨌든 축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좀 쉽진 않은 경기들이고 뭐 금액을 좀 낮추시던가 고배당을 노려도 괜찮고 뭐 그런 사이즈 같아요. 일단은 발렌시아 대 베티스인데, 베티스가 지난 경기 또 이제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면서 사실상 챔스 진출의 가능성은 좀 떨어졌어요. 떨어졌고 결국에 어쨌든 컵대회 우승했기 때문에 유로파는 확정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 생각에는 뭐 남들은 이게 챔스에 대한 동기부여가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동기부여가 좀 떨어진 느낌으로 오히려 봅니다. 챔스는 멀어졌고 유로파 확정해서 그냥 이 정도 순위권에 좀 만족을 할 그런 사이즈고, 발렌시아 같은 게 어쨌든 지난 컵대회 결승 매치업이거든요. 이게 결승 매치업인데 베티스가 또 잡고 우승을 했잖아. 그런 복수전 느낌은 조금 있다. 어쨌든 이제 결장자 쪽을 보면은 발렌시아 수비 쪽 자원들이 좀 빠집니다. 가브리엘 파울리스타 중앙 수비 쪽에 빠지고요. 길라몬도 출전 정지로 오늘 못 나오고, 뭐 토니 라토 이런 백업 자원이나 호세가야는 이제 복귀, 수비 쪽에 복귀를 하고, 막시고메즈가 또 최근에 복귀를 했었죠. 지지난 경기 복귀해서 지난 경기 풀타임을 발렌시아 공격 쪽에 소화를 했었고, 지난 경기 그래서 이제 게데스가 벤치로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펄펄한 상태로 좀 뛸 수 있는 발렌시아의 상황이고, 어쨌든 수비 쪽의 문제는 분명히 있고, 베티스 같은 게 이제 브라보 키퍼, 그리고 몬토야나 벨레린도 수비 쪽에 이제 사이드 자원 쪽에서 이제 몸 상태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난 경기도 빠져 있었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쉬운 경기는 아니에요. 뭐 베티스가 동기부여가 아예 어쨌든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발렌시아도 나름의 복수전에서 발렌시아가 특히나 홈에서 최근에 못 이기고 있거든요. 이번 연도 들어와가지고 올해 한 번 이겼어요. 리그 경기로 따졌을 때. 그렇기 때문에 경기 수가 이제 홈에서 2경기 포함 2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제 홈팬들한테 좀 승리를 선물하고자 하는 그런 그 정도의 동기부여는 충분히 있어 보이고, 제가 좀 베티스를 눈여겨보고 있는 점은 베티스의 이제 득점 페이스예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베티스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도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후안미, 뭐 나빌 페키르, 뭐 이런 선수들의 이선에서의 득점 지원 이런 것들이 베티스의 강점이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베티스 경기를 분석할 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제는 베티스가 그쪽의 강점이 이제가 아니라 시즌 중반 넘어가고부터 그 상대하는 팀들이 인지를 충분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티스가 이 정도로 잘할 줄 몰랐으니까 그전에는 어느 정도 특히나 앞선도 아니고 2선이다 보니까 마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후안미로부터 이제 득점이나 어시스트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페키르도 날아다니고 했었는데, 이제 팀들이 알고 있습니다. 베티스가 어느 공격 부분에서 강한지. 그러다 보니까 마크가 되고 있고, 실제로 이제 시즌을 3등분, 지금까지 치러진 시즌을 3등분으로 나눴을 때 지금 이제 시즌 막판에 달했을 때 베티스의 득점 페이스가 가장 저조해요. 거의 뭐 5골, 6골, 3등분 나눴을 때 다른 구간과 이제 거의 5골, 6골 차이가 날 정도로 지금 베티스가 많이 안 터지고 있다. 특히나 터졌던 경우에는 그나마 오사수나랑 홈 경기 때 4골 터진 거 말고는 한 골 이상 득점하기 좀 어려운 흐름에서 발렌시아가 좀 복수전의 느낌도 있고, 어쨌든 요 경기는 저는 발렌시아 프렌이나 아니면 저득점 뭐 요런 쪽으로 치는 게 맞아 보입니다. 복수전에 좀 꽂히신다면 프렌을 접근하는 게 낫겠고, 베티스의 최근에 좀 공격 쪽에서 막히는 흐름, 더군다나 발렌시아가 어쨌든 수비적으로는 좀 단단하잖아요. 그런 쪽을 좀 더 좋게 보신다면 언더를 찍는 게 낫겠고, 요렇게 봅니다. 이 경기도 어려워요. 그라나다 대 이제 빌바오인데, 자, 일단은 뭐 빠지는 선수 같은 경우 토렌테가 계속, 토렌테 로치나 계속 빠지고, 네바 사이드 쪽 자원이나, 그리고 이제 겨울 이적 시장에 데려와서 쏠쏠하게 써먹고 있는 페트로비치가 중원 쪽에서 또 빠지고 출전 정지로, 그리고 공격 쪽에 루이스 수아레즈, 그 수아레즈 아닙니다. 그 수아레즈 아니에요. 그리고 에스쿠데로 수비 쪽에 이런 자원들이 불투명하게 떠있고, 빌바오도 지금 뭐 우나이, 마르코스, 뭐 알카레즈, 뭐 산세트 이게 불투명하게 떠있는데 수비 쪽 자원들 대부분 하고, 자, 일단은 강등권의 그라나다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7위 자리를 이제 비야레알과 또 경쟁을 하고 있는 빌바오 간의 두 팀의 매치인데, 참고로 그라나다는 이번 연도 <laughs> 아까 제가 발렌시아 말씀드릴 때 이번 연도에 홈에서 한 번밖에 못 이겼다 했는데 홈에서 무승이에요. 5개월 동안 한 번도 못 이겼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좀 기록 자체가 안 좋고, 기본적으로 수비도 안 좋잖아요. 어쨌든 하위권 팀이고, 다른 이제 바닥 팀들은 수비가 좀 그라나다보다 낫습니다만 득점이 안 되는데, 오히려 그라나다 같은 경우는 뭐 수비가 그냥 뻥뻥 뚫리면서 많은 실점을 하면서 패배할 수 있고, 상성상으로 저는 빌바오가 나쁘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수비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한 골이든 득점만 올려준다면은 그라나다 정도의 공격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막아줄 수 있다. 오히려 빌바오의 좀 부실한 약점인 부실한 공격력 이런 것들이 그라나다의 부실한 수비를 만났을 때 좀 뚫어낼 수만 있다면은 뭐 빌바오에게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는 보이는데, 솔직히 무승부 엠무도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빌바오가 좀 크게 이겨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아니면 그라나다가 역배를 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오늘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전 경기 모두 별론데, 어쨌든 저는 굳이 본다면 그래도 빌바오 쪽에 승리를 보고요. 지금 그라나다는 뭐 출전 정지로 빠지는 핵심들도 있고, 뭐 몇몇 자원들이 또 불투명해 핵심 자원들이 걸려있는 모습 이런 것 때문에 그래도 빌바오 쪽 또 홈 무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빌바오 쪽을 믿는 게 맞아 보이고, 언오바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바.
오바 쪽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의외로 오바가 나지 않을까. 둘 다 뭐 근데 딱히 뭐 그렇게 끌리진 않습니다. 성순이 아직 안 올려주셨네. 말씀드리면은 아이디를 이렇게 적으시고 뭐 뒤에 네이버나 뭐 지메일이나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올라오니까. 계속 안 보이면 그 제 게시글 있잖아요. 커뮤니티에 그 첫 번째 게시글에다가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빌라 대 리버풀인데 일단 제라드가 또 공교롭게도 리버풀을 만났어요. 리버풀이 또 지난 경기 토트넘 상대로 이제 승리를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맨시티와의 승점차가 3점 차, 득실도 밀리고 있고 뭐 아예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경기 수가 좀 아직 그래도 뭐 3경기인가? 뭐 4경기가 이렇게 남아있고 3경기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남아있고 맨시티도 일정이 그렇게까지 순탄하진 않기 때문에 또 공교롭게도 마지막에 빌라랑 맨시티랑 아마 매치가 있을 거예요. 제라드가 이거 리버풀한테 내주고 극장으로 맨시티 잡아내면은 리버풀이 우승할 수도 있다. 그 정도인데 사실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얘기고, 어쨌든 부상자 쪽에는 에스턴 빌라 같은 경우 여전히 공격 쪽에 레온 베일리가 빠지고 뭐 코트니 하우스 그리고 이제 제이콥 램지 젊은 미드필더가 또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리버풀은 뭐 피르미노 정도 불투명에 떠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일단은 살라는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살라 정도는 나올 것 같고, 뭐 FA컵 일정이 리버풀이 며칠 뒤에 4일 뒤인가 5일 뒤에 첼시랑 있어요. 결승전이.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로테이션 좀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뭐 공격 쪽에 사디오 마네나 아니면 뭐 아놀드 측면 수비 쪽에 또 지난 경기 안 좋았기 때문에 뺄 수도 있어 보이고, 뭐 로버트슨 뭐 이런 조금 중간중간에 빼서 한 1.5군, 좀 세게 남아 1.34군 뭐 요 정도로 아마 리버풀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빌라가 최근에 이거 안 바꾸고 있네. 씨. 빌라가 또 최근에 괜찮은데 글쎄요. 저는 일단은 이렇게 봐요. 승 찍을 게 아니면 그래도 오버 찍는 게 맞아 보이고, 뭐 리버풀이 당장 우승이 경쟁이 끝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클롭 감독 입장에서는 사실 가능성이 떨어지니까 뭐 기대감을 품지 말라 하면서 끝났다라고 말하는 건데, 그러면서 제 생각에 3점 차예요. 맨시티가 한 번 지면은 바로 뒤집힐 수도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잡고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런 점을 봤을 때 제라드가 의외로 공격적으로 좀 나와준다면 리버풀에 분명히 승산이 있어 보여. 이거 빌라가 잠그면 리버풀이 좀 빡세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 공격 쪽에서 또 살라가 욕심부리고 우리가 잘 안 풀리잖아요. 근데 최근에 빌라도 어쨌든 강등권 언저리에 있다가 2연승 거두면서 치고 올라왔고 공격 쪽의 흐름도 나쁘지 않아서 빌라가 맞불 작전을 좀 놔준다면은 리버풀이 좀 더 편할 수는 있어 보인다. 그래서 뭐 어쨌든 저는 승 오버 쪽을 봅니다.
토토 형님들 무무 보셨어요? <laughs> 어쨌든 마지막 경기로 들어가서 오늘 이렇게 경기가 어려운지. 자, 일단은 바르샤 대 이제 셀타비고 부스케츠가 출전 정지로 빠지고요. 그리고 뭐 골키퍼의 테오 슈테겐, 뭐 피케, 그리고 미드필더 니코, 측면 쪽 수비 데스트, 뭐 핵심 미드필더인 페드리, 그리고 뭐 세르지 로베르토 이런 선수들이 빠질 걸로 보이고, 셀타비고 핵심 공격수 산티미나가 출전 정지, 휴고 말로 이렇게 일단 빠지는데, 사실 베팅하기 저는 뭐 일단 안 갔습니다. 이 경기는 안 갔는데, 바르셀로나 쪽의 긍정적인 부분은 뭐 걔 하도 오래 빠져가지고 이름 헷갈리네. 아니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안수파티야. <laughs> 어씨. 안수파티가 기억이 안 날 줄이야. 안수파티가 이제 복귀했잖아요. 복귀하자마자 이제 지난 경기 또 베티스 상대로 후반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득점을 기록하면서 역시 바르셀로나의 좀 골 가뭄 이런 것들을 역시나 해소시킬 그런 자원이 들어왔다고 보여지고, 근데 이게 안수파티가 어쨌든 부상으로 많이 빠져 있었고 바르셀로나가 지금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선발 낼 것 같지는 않아요. 제 생각에 다시 한번 교체로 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물론 교체로 나온다 해도 순도 높은 득점이나 이런 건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승에 대한 배당 메리트가 크게 있어 보이진 않아요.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승을 보고요. 또 파티가 돌아왔고 뭐 셀타도 특별하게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서 이겨주지 않을까? 그냥 이 정도 느낌으로 보고요. 언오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바 봅니다. 3.5 오바. 지금의 어쨌든 바르셀로나 부스케츠까지 빠져있고 전체적으로 미드필더진에서 이제 어쨌든 수비 커버나 이런 게 불안한 상황에서 제 생각에 셀타비고 상대로 최소 한 골, 많게는 두 골 이상도 줄 수 있어 보여요. 그런 사이즈고, 바르셀로나도 어쨌든 간에 최근에 안수파티가 돌아왔다는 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얘가 선발로 안 나왔을 때 좀 득점이 좀 저조하게 안 터지거나 뭐 하더라도 후반에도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봤을 때 배당 메리트 사이즈로 뭐 오버 쪽을 봅니다. 일단은 어쨌든 오늘 경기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고요.